对对对对对对对。
띠띠띠띠띠띠띠. 오늘도 하루 더 쉬기로 했습니다. 벌레
엄마, 아빠 어떻게 와 거기 왔어?
벌레 아빠 가져와서 손이 이만하게 커요. 엄청 크죠? 야, 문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채소 안녕하세요라.
안녕하세요, 지수아입니다.
아하하하. 애들 이렇게 보면 얼마나 편할까. 요것도 한 이, 삼 일 해야 재밌지 매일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laughs> 수아 세발 자전거. 어, 수학 자 꼴래 일로와. 아, 여기매. <laughs> 니가 와라. <laughs> 어, 재밌다. 강의 갈 때 바깥에서 햇볕 쬐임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나왔습니다. 애들 바깥에 좀 놀고 좀 체력을 좀 빼서 집에 가서 씻기고 또 낮잠 재워야죠. 애들 재우니까 박쌤이 하는 말이 애들 재우지 마세요. <laughs> 재우는 게 애 보는 게 아니라고. 아. 꽉 잡아라, 떨어진다. 꽉 잡아. 어릴 때 와, 저도 그네 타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근데 저게 그네가 어른이 타면은 부서집니다. 그러니까 옛날 생각해가지고 놀이터에 그네 어른들은 타지 마세요. 부서져요. <laughs> 最后一遍 탄다 그랬는데 계속 타니까 수혁이 그만 타라고 내리라고. 빨리 내려. 最后一遍了。穿鞋。
穿起来。
好好穿鞋。
啊，好吧。
운동화 빠개 신는 거는 누구한테 배워서?
爸爸，嗯，别走。
어른들도 탈 수 있게 자주 점검해야죠. <laughs>
收过来，从西给他过。
타지 마세요. 그냥 타지 마세요.
等一会儿我就穿鞋。
타지 마세요.
那我先来啊。啊。
어, 이분 연변 사람임. 연길에 살고 있는 사람임. <laughs> 가자. 고고. 동네 한 바퀴.
爸爸，我想我我想拿两个冰冰棍。
동호. 冰棍就一个，快点，这打开的话生气了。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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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我玩是，你等一下，我看好了，还有关键，你看，好不好？
최초 그거 탄다고. 가자.
我你我先吃冰淇淋。
우와, 이거 아이스크림 먹방. 맛있어.
嗯。我你也把我掉最后一口。
아이스크림 안에 얼음 있어요.
最后一口啦。
음. 예전에 한국의 보속바 그거하고 똑같아요. 참고로 수아는 유치원의 조선족반입니다. 수혁이가 한족말 하니까 한족말은 거의 구십 퍼센트 수혁이한테 배운 거예요. <laughs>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되나요? 궁금한 거 있다는데 물어봐도 돼? 어? 예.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된답니다. <laughs> 수아야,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응? 엄마도, 아빠도, 지혁이도, 수아도.
응. 응. 다 좋아.
엄마는? 응.
엄마는?
엄마도 좋아.
아빠는?
아빠도 좋아.
수혁이는?
수혁이도 좋아.
아빠는?
아빠도 좋아야.
누가 좋아?
어, 아빠, 엄, 시려, 엄마, 수아.
응. 응, 다 좋아.
응.
응, 맞아. 에, 진짜.
짜장이 빠빠다 이쁘네. 아빠.
떨어지지 빨리 먹어라.
음, 아빠 내가 다 먹어. 아빠 이거 더 사줘.
그거 조금 먹었는데 아빠가 더 사줘야 되냐? 아.
아, 나 다 먹어. 아빠 이거 더 사줘. 아,是最后一个。
니 맨날 쭈이호야.
真的，真的。
쭈이호는 니 매번 쭈이호 쩐다 쩐다 쭈이호 쩐다야. 가자, 우리 가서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고고.
再买，爸爸再买一模一样的。
짤 만들어 줘봐. 가자, 고.
耶！哎，我喜欢爸爸了。
我爱你了。
那就那就天天睡觉时候，我天天跟爸爸一起睡。
그래? 근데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아빠가 좋아?
응.
응, 알았어. 채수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엄마, 귀여워.
이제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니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어, 가자. 가자. 아빠가 좋아.
아, 이거一起我一家住。
가자.
니 아이스크림 먹을 거지? 아빠 좋아, 엄마 좋아?
아빠.
아빠 좋아? 알았어, 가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빠가 제일 좋답니다. 채속이 봤잖아요. 아빠가 제일 좋아. 아빠하고 같이 잔다고 하잖아요. 맞지, 채수야? 아빠가 좋아?
좋아.
어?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내가 엄마. 아니, 아빠.
아니야, 됐어. 너는, 너는 없어. <laughs> 너는 인생은 있잖아, 사회생활.
아빠, 아빠.
사회생활을 잘해야 돼, 남자는. 알아?
나 아빠.
아빠가 좋아, 엄마 좋아?
아빠.
아빠, 알았어. 아빠 좋아.
아, 싫어.
어?
싫었어.
아빠 좋아, 엄마 좋아?
아빠.
아빠, 알았어. 아빠 밀어줄게. 자,
와.
다리 올려, 다리 올려, 다리 올려.
와.
됐다. <coughs> 뭐 사줄 때라도 좋다고 하는 게 어딥니까? 뭐 사줘도 안, 안 좋다고 하는 애들 많은데. 이거 와.
我要先吃，我要先吃。
야, 빨리 먹어라. 맛있어. 어?
啊，说你要把我要。
아.
哇哇！
아. 먹고 싶다는 거 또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또 사줬는데 얘들이 다 먹으면 큰일 납니다.
엄마.
일단 사주는 건 약속했고 먹는 걸 다 먹게 해주면 안 됩니다.
음, 음, 음.
저의 생각입니다. 사달라는데 안 돼.
怎么会呢？
먹어 그냥. 근데 다 뺏어 먹어야죠. 저 아이스크림 진짜 안 좋아합니다. 아이스크림 안 먹습니다. 이빨 시려서 안 먹는데 어쩔 수 없이 먹는 겁니다. 왜야? 음, 이 정도는 이제 괜찮아요. 이제 애들 다 먹어도 괜찮습니다. 아빠 치약하고 칫솔 사올게. 기다려. 채소 여기 기다려. 알았지? 等一下. 어? 等一下. 니뭐 너희들 어떻게 왔어? 怎么进来了?
哈哈哈哈哈！
니 지나갈 수 있냐? 니 아까 어떻게 왔어?
我刚刚口给들어왔어。
여기로 들어왔어.
어?
글쎄 머리가 커졌나 보다.
现在现在不行了已经。
짜요. 짜요.
好的，我看看试试。
<laughs> 나와.
내 완전
일로 가면 되잖아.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해봐. 밑으로 해서 살살살 해봐라. 머리를 먼저 집어넣어라. 머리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그래, 밑으로.
거기?
위로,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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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조금씩 해봐라. 올라가면서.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이렇게?
아니, 머리 먼저 들어가야지. 몸은 들어가야 돼. 머리가 들어가야지. 머리가. 머리 한번 싹 집어넣어봐라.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더 밑으로 해서 쭉쭉 넣어봐라. 안 들어가지. 밑으로 더. 니 아까 어디로 집어넣냐. <laughs>
거기 들어왔어.
거기 알았어. 해봐라 빨리. 되나 안 되나 보자.
아빠 이거 나 하고.
어?
나 하고 이거 해도 돼.
응, 알았어. 니 해봐라 빨리.
아빠 이거도.
응, 해봐라 빨리. <coughs> 손 치워야지 들어가지. 손 치우고 머리를 넣어야지. 그래. 그렇지. 짜요. 니 아까 일로 들어온 거 맞아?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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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하지 말자. 니 들어가자. 그냥 우리 머리 깨어서 니 삐리고 오겠다.
방아 들어왔어.
해봐라 그러면. 오, 된다. 오, 된다 된다 된다. 최소 된다. 짜요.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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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안 돼? 돼, 안 돼? 안 돼.
나도 아팠어.
얼도가 귀가 아파. 빨리 나와 그러면 일로. 다시 들어와. 일로도 와라 다시. 머리가 안 빠지잖아. 일로 들어와라. 니 안 된다. 귀 안 아파? 돼, 안 돼? 안 되지? 무서워 니 농다마 무서워 농다. 빨리 일로 나가자. 우리 문으로 가자. 니 뭐, 이제 머리가 너무 많이 컸다. 아까 들어왔는데 어떻게 나갈 때 안 되지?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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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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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이쪽 귀도 잡아라. 이쪽 귀도 잡아라. 이쪽 귀도 잡으면 된다. 이쪽 귀 잡아라. 귀. 최소 이쪽 귀 잡아. 귀. 귀. 와, 짜요. 어, 太厉害了 채수야. 어, 됐다 됐다. 야, 짜요.
我都同意。
짜요. 바이바이.
拜拜。拜拜。
바이바이. <laughs> 대단하다.